여러분 안녕하세요. 쏘쏘입니다. 헤이, 뭐 보이시죠? 지금은 오후 2시가 넘었어요. 근데 날이 이루어가지고 오늘은 빨래를 안 갖고 왔습니다. 안 넣으려고요. 안 하려고요. <laughs> 근데요, 잘 보세요. 일다이. 아유 세상에, 우리 저 바닥 보시죠? 저 또 일 한바탕 저질렀어요. 저기 여기 보세요. 화분 하나 갖고 올라다가 마사 그냥 아주 뒤집어 엎었습니다. 홀라당 그냥 아주 홀라당. 복순 인사드려. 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렇게 올라왔는데요. 이쪽은 바람이 없어요. 자는 서쪽도 그런가 봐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아유 제 초라한 일다이예요, 여러분. 여기는요. 아유, 그래가지고 제가 요거 보실래? 잠깐만 뿔따구 좀 줄이겠습니다. 아유 그냥 저희는 뭐 길게 내보낼 데가 없어요. 그래서 요게 저기 아라비쿰인지 뭔지, 근데 이제 얘네들이요 이렇게 말라가요. 이렇게 돌아가시려는지 아니면 지금 이제 낙엽이 떨어져서 이제 조금 찬바람 불면은 집으로 갖고 들어가야 되는지. 여러분 <laughs> 칼차진. 그리고 요거요, 친구가 준 요거, 이거 저기 알감자인데 알감자는 아예 안 보여요. 얘네들 되게 희한해요. 얘 여기 뒤를 이렇게 보시잖아요. 여보세요, 보라색이에요. 근데 여기는 저기. 그리고요 제가요 저 따라쟁이에요. 따라쟁이. <laughs> 네, 이거 훨씬 이게 원래 베란다로 들어가면 해주려고 그랬는데요. 제가 그 유튜브에 그 정민희 씨님이라고 계시잖아요. 항상 그분 영상을 제가 즐겨봐요. 근데 그분은 항상 그래요. 다육이도 많고 뭐도 많아요. 근데 항상 조그만 거에 너무 감사하고 항상 소소하고, 그러니까 그분 항상 그래요. 그러니까 뭐 저는 그래요. 이 다육이나 뭐나 그런 거나 아니면 딴 데 가서도 이렇게 다육계 같은 저기잖아요. 한 무리잖아요. 저희가요. 키우는 사람들은요. 근데 나이는 진짜 상관없다고 봐요. 정민 씨 보면요, 진짜 어린 소녀 같아요. 소녀. 진짜 그 소녀 있잖아요. 뭐 나이는 필요 없는 거죠. 뭐 나이가 뭐 80이 됐든 90이 됐든 뭐 저희가 뭐 30대든 20대든 필요가 없어요. 다육계에서는요. 근데 정민 씨 보면요, 항상 제가 제일 저기 하는 게 그 소녀 같은 마음이에요. 뭐 딴 데서는 모르죠. 저도요. 바깥에서는 모르는데 항상 그 영상 속에서 보면요, 제가 뭐 얼굴도 못 보고 뭐 저기도 안 해봤으니까, 그래서 그 영상 속에서 표현하자면 너무너무 소녀 같아요. 요런 요런 거 있죠? 요런 거 하나 가지고도 너무 기뻐하시는 거예요. 아, 제가 또 흉내 이렇게 하나 딱 보고 이렇게 보고 저 뭐 이러다가 진짜 성대모 저는 저랑 웃는 게 너무 너무 틀려요. 그 진짜 제가 보기에는 그냥 어르신이죠 보면. 근데 저는 다육계에 어르신 어린이 없다고 생각해요. 모든 다육이 친구예요. 근데 그분은 항상 이런 거 보면 예? 그리고 <laughs> 딴방가 <laughs> 제가 너무 웃겼어요. 아니 이렇게 유튜브에 보면은 실방 그런 거 라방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은 우리는 뭐 다육이 찜하러 가는데 그분은 인형을 들어가시나 봐요. 인형 찜하러. <laughs> 그분이 가르쳐준 데가 몇 군데 있어요. 뭐 1등으로 들어가거나 뭐 하면 요런 피규어 종류를 많이 주나 봐요. 저는 한 번도 안 들어가 봤는데 그러면 요것 때문에도 들어가세요. <laughs> 그래서 맨날 가지고 너무 그래서 저도 집에 제 취미가요. 옛날 복순 이거 먹는 거 아니요. 약물이요. 애가 그냥 주둥이를 갖다 대네. 그래서 제가 피규어 모으는 걸 되게 좋아해요. 옛날에 제가 쇼츠에 보면 그 원피스 그 피규어도 있고 되게 많아요. 근데 그게 막 여기 국내에 없잖아요. 그러면 저는 그 해외 배송까지 해서 그 피규어를 시켰어요. 그 원피스 피규어 유명한 만화 아시죠? 원피스 그 저기 나오는 거. 그래가지고 아이 까먹었네. 이렇게 또 얘기하려면 까먹어요. 그 원피스 주인공이 밀짚 모자 쓰고 그 걔요. 까먹었네. 아유, 저는 항상 까먹어요. 하여튼 그래서 제가 피규어 모으는 걸 겁나 좋아해요. 근데다가 또 제 친구가 아유 참 미안하죠. 지금 방금 저겠는데 제 친구 제가 항상 제 친구한테 삥 뜯다 <laughs> 삥 뜯어 맨날 친구가 그런다 했지. 너 왜 자꾸 삥 뜯냐고. <laughs> 내가 맨날 만나면은 이거 사줘 저거니까 자 왜 자꾸 삥을 뜯어 그래요. <laughs> 맨날 돈 없으면 돈 달라 그러고. 근데요 그 딸이 큰 딸이 일본 여행을 갔다 온 거예요. 거기는 완전히 일본은 피규어 세상이잖아요. 근데 그 겨울왕국 보신 분들 많죠, 만화 애니메이션. 그 세트가 있어요. 거기에 나오는 애니메이션 주인공들이 다 한 박스에 들어있는 거예요. 그 딸이 그걸 사왔잖아요. 근데 제가 어느 날 걔네 집에 갔어요. 어머, 그게 눈에 확 들어오는 거예요. 또 제가 누구겠습니까? <laughs> 팥쥐 아니에요, 팥쥐. 맨날 제 친구가 저보면 쥐어 받고 싶다고 맨날 팥쥐라고. 요즘에 맨날 제가 걔도 힘들어요. 걔도 많이 이제 직장 다니고 힘들고 돈 벌어야지 되죠. 그런데 제가 거기다 대고 맨날 낼롬낼롬 이거 사줘 저거 사줘. 얘가 이제 힘이 붙였나 봐요. <laughs> 이제 제가 이제 많이 저기 하면 그냥 돕고 살자 뚱아. 지금은 내가 아주 그냥 어디 거지다 거지, 거지 중에 상거지요. 이렇게 영상 찍고 이렇게 딱 보기 좋지. 이거 다 껍다구다. 나 거지다. <laughs> 통장이 통장되고 상거지다. <laughs> 그래서 걔가 그 피규어를 딸이 사온 건데 얼마나 이뻐서 사왔겠습니까. 근데 제가요 갖고 왔어요. 뺏어왔어요. 한마디로 삥 뜯어. 근데 걔 딸이 너무 좋아하는데 걔 딸이 이제 시집을 가면서 그게 이제 얘네 집에 있었던 거예요. 뚱이네 집에. 안 갖고 간 거죠. 그래서 제가 몇 날 며칠을 들들 볶았어요. 달라고. 그러니까 얘도 지 딸이 사왔으니까 지게 아니니까 함부로 못 주는 거예요. 아무리 저래도. 그래서 내가 기다려봐. 물어볼게 딸한테. <laughs> 그러니까 또 딸은 저희는 그랬잖아요. 저희는 솔직히 그러잖아. 옛날부터 가족들은 뭐 어디 형제들이 이렇게 모여 사는 건 쉽지가 않아요. 다 뭐 여기 살고 저기 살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옛말에 가까운 이웃이 더 좋다. 가족은 만나기도 힘들어요. 근데 얘가 맨날 그러니까 이제 어렸을 때부터 걔는 나를 이모, 우리 아들은 걔를 이모. 친이모, 지금 누가 보면 친이모보다 더 저기 하니까 <laughs> 진짜로 그 누가 보면 진짜로 그러니까 이모 하면 내가 그냥 얼뜻 그래, 아, 이거 이모가 줬어 그러면 남들은 그럴 거 아니야. 어? 이모 그러면 친이모인 줄 알잖아요. 근데 얘는 딱 알아. 이모? 응 알아 뚱이. 그럴 정도로. 그리고 저기도 그 집 딸도 이모 그러면 저예요. <laughs> 그러니까 이럴 정도인데 딸이 좀 고심을 한 거예요. 자기가 너무 이뻐서 사온 피규어인데 이모가 달래니까 응 알았어. 그게 금방 안 나오는 거죠. <laughs> 근데 제가 누구예요? 진짜 진짜 내 친구가 지어준 40년 전에 지어준 별명 팥쥐 기어이 갖고 왔습니다. 피규어요. <laughs> 그래서 제가 겨울 되면은 이제 베란다로 하면서 이렇게 저기 보시잖아요. 키핑장 보시면 이렇게 막 해놓고 인형 같은 거 해놓고 뭐 해놓고 그거 되게 부러워했는데 저는 옥상이라 그런 거 해놓으면 바람에 날아가고 뭐 할까봐 또 햇빛에 바래봐요 색깔. 그래서 지금 베란다에 모아놨어요. 아들이 들어오면서 방을 치우면서 제가 그걸 모아놨어요. 베란다에 다육이가 들어가면 저도 이제 피규어 장식을 이렇게 하나씩 해놓으려고요. <laughs> 근데 정민이 스님이 맨날 이런 거 올려놓고 너무 <laughs> 너무 좋아하시는 거야. 그런 웃음으로요. 그래서 저도 베란다 치우다 지금 저 한참 베란다 치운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베란다 치우다 보니까 요런 게 몇 개 있는 거예요. 이거 제가요 옛날에 우리 피카츄 빵 그거 빵 맛 더럽게 없어요. 근데 그 피카츄에 나오는 그거 그 저기를 모으려고 하잖아요. 근데 얘는요, 이 짱구는요, 빵에 들어있는 게 아니라 무슨 우리 곰돌이 뭐 곰 뭐 젤리 같은 거 있잖아. 젤리. 그 안에 들어있는 거예요. 근데 애들이 다 틀려요. 그래가지고 맨날 뽑으면 똑같은 게 몇 개씩 나오는 거야. 맨날 사면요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맨날 편의점 가서 그래서 새로 들어오는 빵 있으면 <laughs> 그러니까 그때 주인하고 친했어요. 그러면 새로 나온 게 그런 거죠. 피카츄도 줄 서서 줄 섰대요. 줄 서. 옛날에 여기 CJ인가 뭐 있을 때 저기가 있었어요. 그 피카츄 한참 유행할 때 있잖아요. 그 그림 모으기. <gasps> 그 제가 알아요. 얼마나 아냐면 바로 앞에 편의점이니까 지금 GS로 바뀌었는데요. 옛날엔 CJ였어요. 거기가. 근데요.
얼마나 얼마나 그 피카츄 그 그림을 모으려고 그 차가 새벽 4시에 들어와요. 공급 차가. 그러면 그 3시에 애들이 모여요. 어른들도 많아요. 그 저기 쭉 그거 이모 저기 탤런트 임원희님 있잖아요. 다케마리 완상님 다 뭐 그 임원희 씨 요즘에 그거 나오잖아요. 거기에 돌싱 뭐 그런 뭐 까먹었어요. 제가 텔레비를 잘 안 보니까. 그분이 그 피카츄 그거를 겁나 모았었대요. 진짜로. 그걸 모으려고. 그러니까 막 그거 막 중고매 엄청 비쌌어요. 그러니까 여기 보면 새벽 4시에 차가 오니까 여기 줄을 쫙 서고 그랬어요, 그때. 근데 저는 이거 살라고 거기 맨날 가가지고 밑에 그 편의점 가가지고 이거 들어왔냐고. <laughs> 여기는 안 팔았어요. 근데 거기는 이걸 팔았어요. 그때가 여기가 이마트 편의점인가 그랬어요. 조그맣게. <laughs> 이거 살라고 그렇게 맨날 가서 그랬답니다. 그런 적도 있었답니다. 아유, 뭔 얘기를 지금 뭘 주절주절 피규어 얘기하고 앉아있네 10분 동안. <laughs> 그래? 안 돼, 뭐 항상 보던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저도 그래서 이렇게 한번 따라쟁이 한번 해봤어요. 그리고 제 항상 여기에는 물이 안 떨어진다 그랬죠? 와, 보세요. 물 너무 이쁘게 들었죠? 얘도 이제 여기가 빨개 가요. 이거는 죽지 않았다는 신호죠. 해가지고요. 그리고 이제 딱 복순아! 복순아! 열심히 띄워줘 보세요. 누가 보면 애 이름 부르는 줄 알 거예요. <laughs> 그래서 여기는 이제 제가 오늘은 휴일이에요. 지금 뭐 하고 왔냐면요, 친구 만나가지고요. 아, 친구한테 제가 무슨 화분, 친구가 그 저번에 사는데 제가 그랬잖아요. 화분이 너무 마음에 안 든다고. 근데 제가 화분을 3개를 주고 와서 3개 심으면 될 것 같아서 요런 화분을 줬어요. 요 화분. 요거 요런 요렇게 이렇게 전이 이렇게 있는 거. 이게 제가 똑같은 게 몇 개 있더라고요. 그래서 쌍으로 똑같은 게 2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2개, 이거보다 커요. 저 원래 큰 거 이제 큰 거 안 쓴다 그랬잖아요. 줄여간다 그랬잖아요. 아니 얘 뭔 찾으려면 없다. 찾으려면. 그래서 그 중간분이죠. 아, 요 홍동심은 요만해요. 요만한데 저런 분이에요. 전이 있는 분. 그 똑같은 게 또, 아니 그 똑같은 게 2개가 있었어요. 그때 제가 왜 싸게 저기 했냐면 그 색깔이 사장님 항상 이 RU에 저기 해가지고 가격을 이렇게 매기시잖아요. 근데 그게 RU가 잘 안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그 2개를 제가 구입한 적이 있는데요. 요 아니 어딨냐. 걔 줬더니 없네요. 제가 그거를 2개인가 3개인가 있었는데 걔 크기는 요만해요. 딱 크기는 진짜 요만한데 여기 그 아까 저것처럼. 어딨니 너? 또 못 찾아, 또 못 찾아. 어메, 몰라요. 그래서 3개를 2개 똑같은 거하고 하나는 다리 없는 거, 그건 미키다리고요. 동그란 거 2개는요. 하나는 다리 없는 거 이렇게 이렇게 백볼독이 하나 있어요. 장구분 같이 생긴 거라 3개를 지금 주고 또 요 편의점에서 만난 거예요.
그거 내려가서 주고, 김치 사장님이 주신 김치 있죠. 걔도 제 입맛하고 똑같아요. 우리 걔는 섬에서 태어나지도 않았는데 근데 걔도 컴컴하고 젓갈 들어간 거 있죠. <laughs> 그래서 사장님이 준 거 딱 통 반에다가 두 통에다가 반반씩 나눠가지고 걔 지금 하나 주고 화분 3개 주고 또 여기 요거 있잖아요. 요거 라꾸분에 쓰는 흙 제가 비빈 거 그것도 또 한 이렇게 한 저기 해가지고 비닐봉지에서 담아다 주고, 그리고 빵 3개 얻어서 왔습니다. 빵 3개 내가 빵 사달라 그랬어요. <laughs> 가가지고 제가 편의점에 걔가 집으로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집으로 오면 요게 빈둥빈둥 손으로 올 것 같았는데 내가 빵이 먹고 싶어서 내가 편의점 앞에서 만나. 그리고 가가지고요 낼름 주고요 빵 3개 얻어 먹고요 건전지 조그만 거 하나 사달래서 사고 <laughs> 또 삥 뜯었죠. <laughs> 저랑 친구랑 이렇게 살아요. 근데 친구는 저 때문에 많이 힘들 거예요. 제가 자꾸 올 연도부터인가 제가 되게 힘들어요. 올 연도부터 되게 힘들었어요. 그래서 맨날 친구한테 삥 뜯다시피 진짜 치대고 살았어요. 치대고. <laughs> 치대고 살았는데요. 그래도 지금은 사람이 항상 미래는 모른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미래를 계획은 하고 있어요. 아시죠? 미래를 모르되 앞일은 모르되 미래를 계획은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친구랑 제가 그랬잖아요. 주택 그런데 허스름한 주택 그런데 가가지고 1, 2층짜리 어디서 싸게 파는 저 깊숙한 데 그런 폐가 가까운 거 사가지고 <laughs> 걔 위층에 살고 저 밑에서 살고, 그게 저의 계획이에요. 이 계획이 진짜 이루어졌으면 좋겠어요. 이제는 걔가 저희가 나이도 있고 걔도 일 다니고 걔가 한 십몇 년 일 다니겠습니까? 어디 지팽이 들고. 그러니까 이제 60대면은 이제 일도 저기 이제 60을 잡고 있죠, 나이를. 그래서 항상 그 얘기 하잖아요. 저는 근데 그게 제가 좋아서 하면 안 돼요. 제가 이제 그랬잖아요. 이 집을 팔고 주택을 갈 때는 마지막 집이 될 거라고. 근데 이제는 아들이 컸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제가 생각해서 뚱이한테 얘기했다면 안 돼. 이제 저는 그런 힘이 없어요. 그래서 아들한테 얘기를 했죠. 그런 얘기를 이모랑 그렇게 해서 주택. 그러니까 아들은 그냥 콜이죠. 그래, 엄마만 행복하면 돼. 이모가 옆에 있어서 엄마가 행복하면 돼. 아들은 무조건 그거예요. 그러니까 맨날 이렇게 혼자 걔도 봤잖아요. 제가 너무 힘들어하는 거를 몇 년을 봤어요. 그러니까 그래도 맨날 그래요. 이모 안 만나면 이모 좀 만나. 이모 만나러 가. 항상 그랬어요. 근데 제가 나가기 싫어서 안 만나 그랬는데요. 이제 그 허락은 나중에 같이 살 이제 허락은 이제 애가 저기 해야지 되니까 애한테 허락을 받고 이제 뚱이한테 얘기를 했죠. 그게 저의 미래예요. 미래의 계획이에요. 이게 이루어졌으면 좋겠어요. 진짜 마지막 미래에 제가 가진, 항상 건강하대 맨날 그래요. 우리 건강하게 살자고. 그러니까 뚱아, 내가 맨날 진짜로 오늘은요 그냥 짧게 이렇게 다육이 보여주면서요 내 친구 뚱이 자랑하는 거예요. 뚱아, 혼자 일하느라고 많이 힘들 거예요. 우리 뚱이가. 그리고 딸들도 키우고 딸 시집 보내고 많이 힘들 거예요. 근데 나까지 치대서 미안하다. 응? 아주 이제 삥은 웬만하면 잘 안 뜯을게 이제. <laughs> 그래도요, 저는 그래서 미래를 그렇게 세웠습니다. 근데 계획은 세우되 앞일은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오늘 아주 큰맘 먹고 진짜 제가 어디 낙구분 주는 거 봤습니까? 진짜요? 근데 이제 친구 저번에 가서 농원 가서 샀잖아요. 제가 그 따나분을 심으니까 안 이쁘다 그러길래 제가 그래서 저한테는 이런 게 다 중분이에요. 이런 게 이제 이런 분을 줄여갈라 그래요. 아유, 어디 갔니? 아, 이런 분 있죠. 크잖아요, 보시기에도요. 이거 겁나 커요. 이런 분이요. 그래서 저한테는 이제 줄여갈라 그래요. 이런 거. 이것도 지금 합식해서 심어놨지만 요것도 분 크죠. 저한테 이런 분이 몇 개 있죠. 그래가지고 요거를 이제 우리 뚱이한테 줄 거예요. 그래서 오늘 3개도 2개도. 근데 이렇게 그다지 제가 사는 거는 항상 여러분 방에서 아시죠? 웬만하면 싼 거. 아, 전 디자인만 이쁘고 뭐 색깔이 뭐 진하게 나왔든 뭐가 나왔든 그냥 디자인이 이쁘고 그러면 돼요. 그러니까 저는 아직 라꾸에 눈을 못 떴나 봐요. 웬만하면 싼 거, 기스난 거. 사장님이 뭐 불에 뭐 많이 감아서 좀 애가 좀 색깔이 환하게 안 나왔다. 그러면 그 안 나온 거 좀 싸요. 그러면 그런 것 찜하고. <laughs> 근데 저 같은 사람 겁나 많아요. 라꾸방에 가면요. 줄 서요, 줄 서요. 그것도요. 진짜 그랬잖아요. 상처난 거 하나 가지려고 그렇게 줄 선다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뚱이한테 주는 거는요, 이렇게 뭐 색깔이 뭐 저기 한 건 아니에요. 그냥 라꾸분이니까. 그래가지고 저도 그렇게 샀기 때문에 뚱이한테도 그냥, 그냥 이렇게 하고 써봐라. 그리고 준 거예요. 요런 식이다. 요런 식. 흔들렸죠. 그래서 3개를 줬어요. 우리 뚱이한테요. 더 많이 주고 싶지만요, 싫어요. <laughs> 그리고 걔가 아직 다육이를 많이 없어요. 그게 달 거예요, 아마 다육이가. <laughs> 그래서 나중에 또 하면은 이제 생기겠죠. 걔도 이제 다육이에 이제 저기 하면 하나하나 신경을 쓰고 다육이에 이렇게 저처럼 빠지게 되면 그러지 말래도 지 손으로 구입할 거예요, 아마. <laughs> 여러분, 그래서 오늘은 복순아 복순아, 아이고 눈 꼭 꽂을게. 오늘 하루는 사장님, 근데 궁금한 게 있어요. 요거 보세요. 뿔따구 잊어먹어서 이 숟가락. 요거랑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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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틀린가요? 아니 빵떡이들이요 똑같아요. 이거 봐요. 아, 얘는 저번에 보여줬죠 사진으로. 얘는 사장님이 주신 건데 세 두에서 일곱 두가 났는데요. 얘는 두 두에서 하나 둘 셋 넷, 얘는 두 두였어요. 이렇게 이거보다 좀 큰 거 있었거든요. 근데 얘는 7개가 났어요. 두 개 중에 이만은 이거보다 좀 컸어요. 이것도 사장님이 줬나 그랬을 거예요. 이 둘 중에 하나가요, 사장님이 집에서 몇 년 키우시던 걸 준 거예요, 저한테. 하나는. 그리고 하나는 구매해서 주셨나 그랬을 거예요. 근데 둘 다 하나는 세 두였고 하나는 두 두였는데 새끼들은 다 7개 났어요. 사장님 요거 보세요. 뭐가 틀려요? 아유 사장님, 뭐 제가 뭐 아유 뭐 창이나 키우지 뭐 빌러봄 그런 거 못 키운다고요? 아유 사장님 잘못 보셨습니다. 보세요. 애들 꽃도 피고 사장님은 큰 군생을 사시잖아요. 얘 누가 왔니? 복순아? 제가 짖어요. 맹맹대고요. 옥상에 올라올 사람이 없는데? <laughs> 그래가지고 저는 이렇게 조그만 거니까 사장님 티가 안 나는 거지, 사장님은 이따시만한 군생으로 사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 저 얼마나 잘 키우는데요. 보세요. 얘 보세요. 제가 얘 빵떡이 요거 배 터졌다는 애 보세요. 입 벌리죠? 그렇게 입 안 벌린다고. 보세요. 저 이래요. 이런 여자예요, 사장님. 아유, 제가 이런 것만 잘 키우는감요. 뭐요? 립토스도 잘 키워요. 보세요. 어머 세상에, 사장님 저보고 이런 거 안 어울린다고 못 키운다고 창 키우시라고. 아이고 천만의 말씀에 제가 얼마나 잘 키우는데요. 근데 조금해서 잘 티가 안 나는 거죠. 사장님처럼 이렇게 무덤 모양 군생 이만하고 한번 사시면 아유 거기다 이걸 어떻게 비하겠습니까 사장님. 그래도 보세요. 조그만 거 사고 그렇게 많은 군생해야 돼. 애들 자라는 거 보세요. 얼마나 잘 자랍니까. 아우 세상에 이렇게 보세요. 꽃도 피워요 이렇게요. 아우 제가 뭔들 못합니까. 사장님이 지시하면 지시한 대로 저는 여러분 이렇게 물에 있는 거나 여러분이 제가 제일 궁금한 거 그거예요. 복순아! 아유 어디 누구네 집 딸내미 기르듯이 <laughs> 잘, 애가 똑똑해요. 조그만 게 되게 사람으로 태어나서 뭐 저기 장희빈으로 태어났을 거라 그랬죠? 그 큰 콜라를 갖다가 요만한 애가요 맨날 줘 뜯어요. 그래가지고 뭔 말 하려 그랬대요? 근데 그래서요 제가 이렇게 잘 키워요. 키우는데 그 저랑 똑같이 라꾸분을 쓰는 분들이 되게 많잖아요. 근데 저는 이렇게 사장님이 가르쳐준 대로, 그러니까 옥상도 있고 베란다도 있을 거예요. 저는 이제 이게 겨울에 베란다로 들어가면 또 사장님한테 또 조언을 구하는 거예요. 베란다에 처음 들어가 보잖아요. 근데 그동안 4월 달부터 지금 10월 달까지 옥상에서 길런 애들이 많이 성공했어요. 진짜 많이 성공했는데 이제 겨울만 버티면 1년이에요. 이제 제가 쓴 지. 그러면 제가 이제 그때는 오로지 인정을 하는 거죠. 아, 라꾸분은 인정을 하겠습니다. 지금은 아직 겨울이 남았기 때문에 사장님 그거는 기다려 봐야지 되고요. 얼마나 잘 키웁니까? 저는 그래서 궁금한 게 제 거는 여러분들이 라꾸분 쓰시는 분들이 보잖아요. 근데 저는 여러분이 어떻게 키우나가 궁금해요. 사장님이 진짜 말씀하신 대로 베란다에서 키우시는 분들, 옥상에서 키우시는 분들, 저처럼 저렇게 물에 진짜 한없이 물에 담가서 키우나, 아니면 뭐 저 옥상에서 키우시는 분들 어떻게 키우나. 전 그게 이게 일반 분이었다면 물에 절대, 아유, 물에 어떻게 저렇게 몇 달을 저렇게 담가놓으면 다 썩어서 죽었어요, 여러분. 그리고요, 제가 요즘 방송에 요걸 내놨어요. 요거 내놨죠? 요거 어떻게 해야지 되냐고. 근데 지금 올라올 때까지 홍한이님의 댓글이 없었어요. 근데 사장님이 여기 뿌리가 하나도 없어. 근데 얘가 여기에 이렇게 이걸로 해주면은 요거 습기 차요, 요 안에요. 이러다가 이거 썩는 거 아닌가요? 요거요? 그냥 촛농으로 지질까요? 사장님이 그냥 물에다 담가놔라. 이렇게. 진짜 뿌리 잘란 지 며칠 안 됐어요. 일주일도 안 된 거예요. 계피가루 묻히고요. 그래서 라꾸분이잖아. 또 얘기하자. 라꾸분이잖아요. 라꾸분. 저는 그냥 무조건 실험하는 거예요. 이렇게 목대 있는 애들 있죠. 다 실험하는 거예요. 근데 아니 분명히 내가 유튜브에서 봤을 때는 여기 랩을 씌워놨더라고요. 글로건 아니면 소똥이란다. 초로 갖다가 이렇게 눌러놨더라고요. 근데 랩으로 싼 것도 분명히 봤거든요. 근데 이게 언제 풀어야지 될지도 모르고 습기 차는데요? 사장님 우째요. 근데 이걸 풀어놓으면 여기서 또 자랄까봐 그게 무서워서 제가 그러니까 여기를 잘라놓고 막아놓으면 옆에가 둥그러진대요. 애들이요. 더 커진대요. 여기로 갈 영양들이 여기로 가니까. 그리고 여기서도 뭐가 나온대요. 그래서 해놓은 건데 사장님 이거 습기 차는데요? 큰일 났네. 큰일 났어. <laughs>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해요? 다시 집에 촛농을 사다가 진짜 여기다가 이렇게 촛농을 이렇게 그냥 아예 이렇게 해버릴까요? 봉쇄? 해봐야지 되겠다. 모르겠어요. 아유, 안 가르쳐주고 이렇게 하루, 저는 성격이 급해서 다음날을 잘 못 기다려요. 그래서 한번 해봐. 어차피 여기는 자라지 않을 거니까 초 하나 <laughs> 편의점에 가서 사다가 제가 여기를 촛농으로 눌러버리겠습니다. <laughs> 뭐 다 해보는 거죠. 오늘도 이렇게 물 갖고 왔습니다. 다 해보는 거죠. 뭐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아유, 또 조잘조잘 되니까 또 25분이 다 돼가네. 와, 얘는 여기서 잠깐만 기다려 보세요. 오늘은 저 뒤로 이제 갔다, 아, 기다려. 와, 물 보세요. 환상으로 물들죠. 아, 뿔딱이기니 너무 좋네. 와, 무슨 물들이 진짜 저기로 색감 칠한 것 같아요. 빨간 그런 걸로 색감 칠한 것 같아요. 아, 여러분, 저도 제 거지만 제가 진짜 그랬잖아요. 아프지 않는 한, 힘들지 않는 한 여러분께 이렇게 가을이에요. 가을, 가을. 진짜 이 가을 요런 거를, 이 가을이 얼마 이제 요즘에 진짜 가을도 없어진다는데 요런 거를 여러분께 하루하루 변해가는 모습을 같이, 예! 아유, 한 대 좁혔습니다. 복순아! 복순아! 아유, 어디 가서 안 나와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같이 보자고 이렇게 여러분과 하루하루 웬만하면 하루하루 올리려고 노력을 해요. 그러니까 보시고요. 세상에 딱 이 손가락분을 제가 이제 당분간 포기한댔더니, 어? 여기 있었니? 포기한댔더니 토요일 날 제가 라방을 봤잖아요. 손가락분이 얼마나 이쁜지요. 어머, 사장님 진짜 이러시면 안 됩니다. 아니, 제가 이제 손가락분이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이제 딴 것도 한 번씩 새로운 걸 시도해 보려고 조그만 거, 저 단지분 그런 거. 그래서 손가락분을 제가 안 산다고 선언을 했어요. 언제 살지는 또 모르죠. 근데 올해는 안 살 것 같아요. 근데 어저께 보니까요, 세상에 손가락분이 얼마나 이쁜지 낙엽도, 어머, 제가 어제 그거 보면서요 허벅지를 꼬집어 가면서 손목을 비틀어 가면서 막 자판기에 손댈까 봐요. 여기에 <laughs> 찜하려고. 왜 사장님 도대체 왜 그러시는 거예요? 도대체 저랑 밀당하세요? 아, 제가 손가락분 이제 좀 나중에 산다니까 어제 따라 더 이쁜 거예요. 막 낙엽들이 뭐 짤랑짤랑하고 어디서 색깔을 그렇게 이쁜 거예요. 세상에. 어제 그래서 허벅지 저 멍들었어요. 여기요 진짜요. <laughs> 그냥 허벅지를 진짜 쥐어 짰어요. 짰어요 진짜로. 내가 그래서 아유 좀 참자. 요거 대신 단지분을 그래도 조그만 단지분을 구하자 그리고, 아, 근데 어제 따라 낙엽분이 세상에 사장님 너무하십니다. 저랑 진짜 밀당하는 것도 아니고요. 그래서요 오늘은요 일요일이에요. 요건 월요일날 나갈 겁니다. 일요일날 그냥 친구 만나고 와서 김치도 주고 화분도 주고, 그리고 제가 이렇게 옥상 올라오는데 우리 저 복순이가 절절절절 뜨죠. 콜라는 못 올라와요. 걔는 딱 문에 내놓잖아요. 그러면 밑으로 내려가요.
걔는 그냥 집 나갈 생각밖에 안 해요. 그래서 옛날에 그랬잖아요. 잊어먹어가지고 찾았다고. <laughs> 걔는 어떻게 해서든지 집 나갈 생각밖에 안 해. 근데 우리 복순이는 되게 똑똑해요. 딱 문 열잖아요. 그럼 제가 옥상 올라오는 거 알아요. <laughs> 저기 다육이 유튜브에 보면 저랑 비슷하신 분이 있어요. 그 옥상에서 키우시면서 우리 복순이랑 똑같은 애 하나 요런 아이를 하나 키우더라고요. 크기도 요만해요. <laughs> 맨날 옥상에 개도 문만 열면 옥상으로 가요. 복순, 아, 우리 복순이 머리 깔라죠. 머리 이제 제가 장발로 길러주는 거예요. 근데 여기가 뒤에가 허여. 얘가 원래 블랙이었거든요. 새까만 블랙인데 얘가 벌써 엄마, 엄마, 얘가, 아, 이게, 아유, 미치겠네, 미치겠네. 아유, 내가 맨날 이래요. 제가 이제 우리 복순이가 10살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이 까만, 진짜 까만 털이 이제 그 이제 흰머리 나듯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실버 푸들 아시죠? 실버 푸들. 자꾸 실버 푸들로 변해가는 거예요, 애가요. 여기 궁둥이 쪽 보세요. 궁둥이 쪽 어떻게, 아니, 배냐? 궁둥이 쪽 한 면이요, 허예요. 저쪽이요. 안 뺀다. 머리 보세요. 와, 우리 아들이 그랬죠? 애가 너무 조그매서 어디 가면 주워 터질까봐, 사자처럼 키우고 싶다고. 저렇게 조그만해. <laughs> 응? 어디 가서 꿀리지 말라고 사자처럼 키우고 싶다 그래서요. <laughs> 애 머리를 저렇게 사자 머리로 해준 거예요. 근데 제가 집에서 조금씩은 자꾸 눈을 찔러서 조금씩은 저기 미용해 주는데 <laughs> 복순아, 너 이리 와봐라. <laughs> 머리라도 머리빨이라도 진짜 그 머리 있지. 어우, 머리 겁나 날리죠? 세상에 보세요. 뭐 진짜 흰머리 나는데 진짜 너무 웃겨요. 그래서 진짜 올 블랙이었는데 복순아, 오늘은 복순이를 보면서요. 제가 이렇게 머리 죽이죠? 아주 깔라요. 눈곱 덕지덕지 끼고 저 턱 있는데 봐요. 저 흰머리. 그래서 이제 우리 아이는요, 이제 저기로 가는 거예요. 우리 아이는요, 아유, 야, 뚱아! 전화 좀 하지 말어. 영상 찍는데. 영상 찍는데 또 전화 왔네. 그래서 우리 애는요, 사자를 키우려 그래요. 어디 가서 머리빨이라도 세우고 꿀리지 말라고. 꼬질꼬질하죠, 눈곱이요. 저거는 제가 이제 이렇게 발톱 감는 그런 게 있어요. 조그만 기계예요. 그러면 눈곱이 쟤네가, 우리 아이가 눈이 좀 안 좋아요. 그래서 항상 눈곱이 어디서 그냥 저기에서 제가 항상 고기를 밀어주거나 얇은 저기로 가세로 이렇게 좀 잘라줘요. 그래서 오늘은 복순이랑 이렇게 같이 올라왔습니다. 여러분, 뚱이한테 전화 왔어요. 금방 화분 주고 흙 주고 왔더니 뭐가 또 잘못된 게 전화하게. <laughs> 여러분, 오늘은 일요일입니다. 항상 좋은 주말 되시고요. 여러분 항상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항상 여러분 환절기에 감기 조심하시고요. 오늘 하루도 쏘쏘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